시흥시 갑 선거구는 더불어민주당 문정복 후보가 삼선에 도전하는 미래통합당 함진규 후보를 제치고 첫 국회 입성에 성공했습니다.
문 당선자는 시흥을 산업과 복지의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조윤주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문정복 후보가 국회 입성에 성공했습니다. 문정복 당선인은 삼선을 노렸던 미래통합당 함진규 후보를 누르고 시흥 갑선거구 국회의원으로 당선됐습니다. 문 당선인은 오십일 점 칠일 퍼센트 득표율로 육만 팔천육백오십삼 표를 획득해 오만 구천오백구십오 표를 얻은 미래통합당 함진규 후보를 육 점 팔이 퍼센트포인트 차로 제치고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.
평범한 사람들의 승리고 자랑스러운 우리 시흥 시민들의 승리입니다. 저는 그, 그것을 한 번도 어, 그것을 잊지 않도록 할 거고요. 늘 이 순간에, 이 지금 이 순간에 있었던 이 마음을 늘 가슴속 깊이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.
문 당선인은 대통령 비서실 선임행정관으로 역임했으며 지난 이천칠 년 백원우 의원의 사 급 보좌관으로 정계에 입문했습니다. 문 당선인은 시흥 시민들의 삶을 지켜내기 위해 중앙정부와 경기도, 시흥시와 소통해 실효성 있는 대책을 만들어가겠다는 각오입니다. 또 시흥시를 일자리가 넘쳐나는 산업도시, 누구나 안전하게 살 수 있고 복지 혜택을 골고루 누릴 수 있는 복지도시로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조윤주입니다.